믿음이라는 것은 무엇보다 하느님께 맡기는 것이죠. 그래서 하느님을 알고 하느님께 나아가서 그분께 모든 것을 맡기고 그분의 뜻을 따르는 것입니다. 믿음이라는 어원인, 어원은 나의 심장을 하느님께 드리는 거죠. 어떤 판단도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무조건 따르는 겁니다. 그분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 그런 따름을 통해서 체험이 온다고 했죠. 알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하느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무조건 따른다. 이것이 신뢰입니다. 내 심장을 하느님께 드린다는 것은 바로 이걸 의미하죠. 그렇기 때문에 생각이나 기분에 따라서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중심을 잡고 방향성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는 거죠. 어떤 중심이죠? 하느님의 뜻대로. 어떤 방향이죠? 하느님께로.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럴 때 하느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나에게 구원을 주신다. 이것이 바로 신앙이라는 거죠. 그래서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무엇을 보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고통 가운데서도 우리는 고통을 두려워하고 고통 앞에서 불안에 떨면서도 그것이 하느님의 뜻이라면, 마치 겟세마니 동산에서 아버지 이 잔을 제게서 거두어 주십시오. 그러나 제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소서 말씀하신 예수님처럼, 예수님도 너무나 심란하셔가지고 기도가 안 되셨죠. 예수님이 기도가 안 되셨다. 이거는 보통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분은 하느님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분, 하느님의 아드님이요 하느님이셨잖아요. 세상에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고 육신을 입으시고 살면서도 하느님과 늘 연결이 되어 있었다. 그런데 지금은 심란해서 기도를 잘 못하십니다. 왜? 그분은 인간이시기 때문에, 온전한 하느님, 하느님이시지만 온전한 인간이시기 때문에 그 고통을 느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했어요? 그분의 뜻대로 나아갔다는 거죠. 세 번이나 이 잔을 제게서 거두어 주십시오. 그러나 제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소서 하면서 십자가의 길을 가실 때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셨죠. 넘어지십니다. 일어나서도 걸어갈 뿐이죠. 이 길의 끝에는 무엇이 있죠? 십자가의 길이 무서운 이유는 뭐냐면 완전한 절망이기 때문입니다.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이 끝에 가면 내가 살 것이다가 아니라 그래도 죽는다는 거죠. 그러니 어떤 의미가 있죠? 정말 처참하고 무기력하고 절망이지 않습니까? 어떻게 본다면 인간의 인생이 이 십자가의 길과 똑같다는 거죠. 나이가 들면서 점점 삶이 힘들어지고 무너지고 절망적이고, 어쩌면 희망찬 하루하루를 사는 것이 아니라 마지못해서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다면 그 끝은 무엇일까요? 내일이면 더 나아지겠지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니면 내일은 더 안 좋아질 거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 수밖에 없으니 살아가는 인생이 얼마나 무력하고 얼마나 무기력하고 얼마나 절망적입니까?
그런데 이 길을 가면서도 누구를 바라본다? 하느님을 바라본다는 거죠. 믿음이라는 것은 단순히 주님 제가 믿습니다. 그러니 저에게 돈을 주십시오. 건강을 주십시오. 이런 차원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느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알고 내가 너무나 힘들고 괴로운 와중에서도 기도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하느님을 아는 것만으로도 힘이 된다는 거죠. 그럴 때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믿는 것은 주님, 제가 보이는 만큼, 할 수 있는 만큼 당신의 뜻대로 하겠습니다 하면서 하느님 바라보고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죠. 그러면 하느님은 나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 이것을 신뢰하면서 지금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하느님 때문에 기뻐하고 하느님 때문에 기도하고 하느님 때문에 감사하는 거지 좋은 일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게 한 발짝 한 발짝 하느님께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요, 정말 우울하고 화가 나고 무기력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하고 싶지가 않아요. 할 기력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야 돼요? 그분을 바라보면서 그분의 뜻대로 얼마만큼 할 수 있는 만큼 보이는 만큼 하고 나머지는 맡기는 겁니다. 이것이 신앙인 거죠. 그럴 때 한 걸음 한 걸음 그것은 분명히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힘을 얻는 거죠. 이사야서에서 이사야 예언자를 통해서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십팔 장에 보면 내 양식을 굶주린 이와 함께 나누고 가련하게 떠도는 이들을 내 집에 맞아들이는 것, 헐벗은 사람을 보면 덮어주고 네 혈육을 피하여 숨지 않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너의 빛이 새벽빛처럼 터져나오고 너의 상처가 곧바로 아물리라. 왜? 주님께서 그렇게 해주시기 때문이죠. 너의 의로움이 내 앞에 서서가고 주님의 영광이 내 뒤를 지켜주리라. 즉, 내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면 무엇이? 나의 의로움이. 의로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실천하는 거죠. 그렇게 먼저 가야만 뒤에서 주님의 영광이 뒤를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어떤 이유가 됐든지 간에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지 않으면 의로움이 앞서가지 못하죠. 그러니 그 뒤에 주님의 영광도 없다는 거죠. 그때 내가 부르면 주님께서 대답해 주시고 내가 부르짖으면 나 여기 있다 하고 말씀해 주시리라. 우린 정말 힘들 때 하나님을 부르지 않습니까? 하느님, 제가 이렇게 힘든데 왜 저를 외면하십니까? 그런데 하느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죠. 내가 힘든 것을 이야기할 때 하느님께서는 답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나의 무엇이? 의로움이 내 앞에 갈 때. 그러니까 이 순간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지 하면서 내 뜻이 아니라 누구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실천하는 겁니다. 이게 의로움이라는 거죠. 기억해 두세요. 내가 아무리 울부짖어도 의로움이 없다면 하나님은 답해 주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것을 실천하는 무엇이 있다면, 의로움이 있다면, 나의 의로움이 앞으로 갈 때 주님의 영광이 뒤에서 나를 지켜주신다. 그리고 나에게 응답해 주신다는 거죠. 굶주린 이에게 네 양식을 내어주고 고생한 이의 넋을 흡족하게 해준다면 네 빛이 어둠 속에서 솟아오르고 암흑이 너에게는 대낮처럼 되리라. 하느님 만나는 것이 어렴풋하거나 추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무엇을 실천할 때? 의로움을 실천할 때. 그 의로움은 무엇입니까? 잘 모르겠다면 일단 어떻게 하는 거예요? 베푸는 거죠. 어떤 이들에게? 정말 필요한 이들에게. 내가 아는 사람들에게만 잘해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보답하지 않아도 내가 그들에게 베푸는 것은 누구 때문입니까? 하느님 때문이라는 거죠. 근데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기준이 하느님이 아닌 내가 될 때가 많잖아요. 나한테 고맙다고 안 해? 어, 나한테 저렇게 해? 내가 얼마나 해주는데 저런 식이지? 하면서 주님의 뜻을 생각하지 않고 내 자존심이라든지 아니면 나의 마음만 바라본다면 그것은 무엇이 아니다? 의로움이 아니라는 거죠. 의로움은 무엇입니까? 하느님의 뜻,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어떤 상황이든지 하느님께서 바라시는 대로, 그분은 어떤 것을 바라십니까? 보답하지 않아도 베풀어주는 것, 그것은 내 양심에 따라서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즉, 내가 베푼다는 것은 내가 하느님을 신뢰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의로움이 되어서 내 앞에 나아갈 때 주님의 영광이 내 뒤에서 나를 비춰주시고 내 어두움이 빛으로 바뀐다는 거죠. 왜? 내가 하느님 안에 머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 머문다는 것은 무엇이다? 그분의 의로움을 실천하는 거다. 그것이 누구의 의로움이 된다? 나의 의로움이 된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누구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그리고 무조건 어떻게 한다? 베푼다. 그럴 때 내 소리가 하느님께 들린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구약과 신약에서 하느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하느님은요, 세상을 살면서 분명히 당신을 발견할 수 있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인간들이 하는 모든 행동들, 하느님을 모른다고 할지라도 선행을 베풀 때 그 안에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짐을 우리는 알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의학적으로도 뭐라고 합니까? 우울감에서 벗어나는 가장 좋은 게 뭐다? 봉사래요. 베품이래요.
분노에서 벗어나는 가장 좋은 것도 뭐다? 봉사요 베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간이 돈이 많거나 어떤 것을 성취했을 때도 기쁨을 누리지만 끊임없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게 바로 이거라는 거죠. 어떤 약을 통해서 이득을 얻죠? 그럼 내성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약은 잘 써야 되는 거예요. 처음엔 잘 듣는다고 할지라도 그 다음에 요구량이 많아지죠. 인간이 어떤 기쁨을 느낄 때 도파민이 분비된다거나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분명히 밝혀지고 있죠. 요즘 현대의학이 발전하면서 우리 뇌에서 호르몬이 나온다, 신경전달 물질이 나온다. 이것은 신앙과 대치되는 게 아닙니다. 신앙을 그대로 설명해주고 있다는 거죠. 하느님께서 이렇게 기가 막히게 인간을 만드셨다. 그래서 인간은 고통도 극복할 수 있는 존재다. 인간은 무엇을 느끼기 때문에? 기쁨을 느끼고 만족감을 느끼고 보람을 느끼기 때문에 동물과는 다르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비록 손해를 본다고 할지라도 스스로가 기쁠 수 있다는 거죠. 일반적인 동물들은 그렇지 않잖아요. 사람이 다른 이유는 뭐죠? 많은 심리학자들, 뇌과학자들이 이런 것들을 밝혀보려고 노력하지만 우리 알고 있죠? 우리 왜 그래요? 손해를 보면서도 즐거워하고 내 것을 사용하면서도 기뻐하지 않습니까? 왜 그래요? 동물과 뭐가 다르죠? 우리는, 우리는 알고 있는 거예요. 가톨릭 신자들은 우린 뭐예요? 어떤 존재예요? 보통 그러잖아요. 성선설이 맞냐? 성악설이 맞냐라고 하죠. 인간을 태어날 때 선합니까? 악합니까? 고민하시면 안 돼요. 우리는 성선설을 믿어요? 성악설을 믿어요? 성선설을 믿죠. 인간을 태어날 때 선한 존재입니다. 왜? 인간은 하느님의 모상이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을 닮은 존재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창세기 저자가 우리에게 말하는 게 뭡니까? 하느님은 누구의 모습대로? 당신의 모습대로 우리를 만드셨다. 그러니까 인간은 어떤 존재다? 인간은 노예도 아니요, 인간은 하찮은 존재도 아니고 인간은 소중한 존재다. 왜? 하느님을 닮고 하느님의 숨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존재다. 그래서 인간은 언제 행복할 수 있다? 하느님 안에 머물 때. 어떤 사람이 하느님 안에 머문다? 그분의 뜻을 실천하는 사람. 이거 신앙입니다. 그냥 내 깨달음이 아니라 그분이 알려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따르는 거죠. 그러니 살아가면서 어느 때 행복하다? 돈이 많을 때도 아니요, 일이 잘 될 때도 아니고 그 순간의 기쁨은 오래가지 않아요. 그러나 언제? 하느님 안에 머물 때 우리에게 끝없는 만족감을 준다는 거죠. 그래서 봉사를 하거나 자선하는 맛을 느낀 사람은 끊임없이 그 안에서 기쁨을 누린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 것을 쓰는 것은 좀 손해보는 느낌이 들죠. 근데 거꾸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죽었다면, 세상에서 삶을 마치고 이미 하늘에 들어갔다면 뭘 아쉬워할까요? 돈을 더 많이 못 버는 거?
무슨 의미가 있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잖아요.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 돈은 어떤 돈이다? 벌은 돈이 아니라 어떻게 한 게 내 돈이다? 쓴 돈이 내 돈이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몇천억을 모아놓고 세상을 떠났어요. 그 다음에 내 돈이에요? 아무 의미 없어. 내게 주어진 시간 동안 쓴 돈이 내 돈이다. 그러니 맛있는 거 먹고 좋은 옷 입고 좋은 차 타면 된다, 안 된다? 되죠. 근데 그것만 해서는 안 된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디에 보화를 쌓아야 된다? 하늘의 보화를 쌓아야 된다. 제 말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수님 뭐라고 하셨어요? 젖먹는 일도 썩는 일도 없다. 그러니 어디에 보화를 쌓아라? 하늘나라에 보화를 쌓는 거죠. 어떻게 하면 하늘나라에 보화를 쌓을 수 있죠? 통장 개설이에요? 뭐 이피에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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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F? 이, 뭐 있잖아요, 그거. 그런 거 투자하면 돼요? E, E, 이에프티인가 뭐 있잖아요, 그거. 그런 거 하면 됩니까? 아니면 뭐 정기적금 들면 돼요? 아니죠. 무엇입니까? 뭐예요? 하늘에 보화를 쌓는 건 뭐예요? 아니, 뭐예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돼요? 성경 많이 알면 돼요? 물론 도움은 되겠죠. 또 성당 열심히 나오면 돼요? 당연히 그렇죠. 근데 결론적으로 꽃을 피우지 않고 열매를 맺으면 안 된다. 꽃을 피운다는 것과 열매를 맺는 건 뭡니까? 뭐 하는 거예요? 아니, 여태까지 얘기했잖아요. 뭐 하는 겁니까? 제가 영어로 했나요? 아니면 독어나 불어로 했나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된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된다? 의로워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된다? 예? 아니, 어떻게 하면 된다? 여태까지 얘기했잖아요. 이사야서를 들면서 어떻게 하면 된다? 그렇죠. 뭐 하면 된다? 아니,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뭐 하면 된다? 여태까지 얘기했잖아요. 여태까지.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의 의로움, 내가 의로움을 실천하면 되는데 그럼 구체적으로 뭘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 두 글자로 말하거나 그러면 베품, 자선 이거잖아요. 내 양식을 굶주린 이와 함께 나누고 가련하게 떠도는 이들을 내 집에 맞아들이는 것, 그것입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한다? 내가 그렇게 베풀어 줄 때, 자선을 행할 때 내 의로움이 나의 앞에 서서 가죠. 뒤에는 무엇이? 주님의 영광이 나를 지켜준다. 그때 내가 주님을 부르면 주님께 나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나 여기 있다 하고 말씀해 주신다. 그러니까 그냥 저 힘듭니다라고 울부짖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의로움을 실천하는 건데, 의로움은 무엇이다? 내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이다. 이거 간단하게 말하면 뭐예요?
굶주린 이와 함께 나누고 가련하게 떠나온 이들을 내 집에 맞아들이는 것, 헐벗은 사람들을 보면 덮어주고 이렇게 하는 게 뭡니까 이게? 베푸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하는 거다? 베풀고 선행하는 거다. 내 것을 나누는 거다. 베푸는 거다. 그럴 때 하늘나라에 보화가 쌓인다는 거죠. 근데 베푸는 게 없다면, 선행이 없다면 그 신앙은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막연하게 신앙생활하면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베풀어야 돼요. 그럴 때 내가 하느님 안에 머물고 내 몸도 마음도 어둠이 아니라 무엇이? 빛이, 빛이, 빛이 솟아오르고, 어둠 속에 있다면 어떻습니까? 앞이 보이지 않잖아요. 그러나 빛이 있다면 내 길이 어딘지 알 수 있다는 거죠. 하물며 내 자신이 빛이 된다면 그럼 어떻습니까? 그러면 어둠 속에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어디로 가야 될지를 알 수 있다는 거죠. 무엇이 보입니까? 생명의 길이 보인다는 거죠. 단순히 죽은 다음에 구원에 이르는 길만 보이는 게 아니라 지금 살면서도 무엇을 해야 될지 무엇을 하지 말아야 될지 분별하는 마음이 생긴다. 이 분별하는 마음이 뭐다? 이게 듣는 마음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빛으로 세상을 비춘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베풀 때 빛이 나는데 왜 그래요? 내 스스로 빛을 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느님 안에 머물기 때문입니다. 빛 자체는 누구시죠? 하느님이십니다. 오로지 홀로 거룩하신 분은 누구시죠? 하느님이십니다. 우리는 언제 거룩해져요? 하느님 안에 머물 때. 그럴 때 우리는 빛 안에 머무는 거죠. 만약에 세상에 빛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생명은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먹는 모든 것들은 다 빛을 통해서 생겨나는 거잖아요. 빛이 없다면 일단은 식물이 없겠죠. 식물이 없으면 동물도 없겠죠. 식물과 동물이 없다면 우리도 살아갈 수 없죠. 그러니까 빛은 무엇이다? 생명의 근원이다. 빛이 있고 물이 있으니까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빛 자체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빛 안에 머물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빛 안에 머문다는 것은 나도 빛을 내는 겁니다. 하느님은 우리가 어떻게 하길 바라시죠? 당신 안에 머물고 당신의 뜻을 실천하기를 바라신다. 그러면은 우리가 빛 안에 머물 때 어때요? 빛이라는 것은 어둠과 반대되는 개념이잖아요. 그러니까 단순히 어떤 가시적인 빛이 아니라 우리 마음도 여기에 비추어서 말해줄 수 있다는 거죠. 내 안에 빛이 가득하다는 것은 어둠이 없다는 거죠. 우리는 무엇을 빛이라 무엇을 어둠이라 부릅니까? 슬픔, 고통, 죽음, 미움, 분노, 우울 이런 것들은 어둠이잖아요. 근데 빛이 있다면 이것은 사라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내 마음이 어둠이라면 빛을 받아들여야 되죠. 빛을 받아들이는 건 무엇이다? 하느님의 뜻을 실천하는 거다. 무엇을 듣고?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죠. 말씀을 어떻게 들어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가게 듣는 게 아니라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죠? 우린 분명히 알고 있죠? 말씀이 뿌려졌을 때 내 마음 상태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고 했죠. 어떤 말씀의 씨는 길바닥에 떨어지고, 어떤 말씀의 씨는 돌밭에 떨어지고, 어떤 말씀의 씨는 하늘에도 맞춰야지 가시덤불에 떨어지고, 마지막 어떤 말씀의 씨는 좋은 땅에 떨어지는 거죠. 우리 마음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말씀을 움켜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깊이 새겨 들어라. 예수님 말씀하시죠? 쉽게 말하면 뭐예요? 생각하고 듣는다는 겁니다. 이 말씀이 무엇인지. 그래서 내 안에서 살아 움직일 수 있도록 그냥 듣는 게 아니라 집중해서 주님, 제게 말씀하십시오. 당신의 말씀은 제 발의 등불이요 제 길의 빛입니다. 저에게 생명을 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면서 듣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듣고 따르는 거죠. 얼마만큼? 할 수 있는 만큼, 보이는 만큼. 이게 안 되면 아무리 울부짖어도 그분 말씀 들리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서 예수님 말씀하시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러나 소금이 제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다시 짜게 할 수 있겠느냐. 소금이라는 것은 스스로는 그냥 짠맛을 내는 것에 불과하지만 소금은 어떻습니까? 다른 것을 지켜주죠. 썩지 않게 만들죠. 그래서 옛날에 냉장고가 발달하지 않았을 때 어디에 절여놓죠? 설탕에 절여놓으면 어떻게 돼요? 설탕에 절여본 적 있으십니까? 없어서 여쭤보는 건데 여러분도 없으시죠? 소금에 절여놓지 않습니까? 그래서 소금 무엇을 막아준다? 부패를 막아주는 거죠. 또 소금은 어떻습니까? 자기를 녹여서 다른 것을 만나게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근데 자기를 녹인다는 건 뭐야? 나를 내어주고 베푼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잖아요. 또 뭐라고 하십니까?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우리가 세상의 빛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세상을 비추어 주는 거죠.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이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믿음이 있다라고 말하면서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을 우울하게 하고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하고 나 중심으로 살아간다면 그것은 의도가 어떻든지 간에 그것은 소금도 아니요 빛도 아니잖아요. 빛은 어때요? 대가를 바라지 않고 비춰주잖아요. 길이 어딘지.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 태양이 딱 보면서 야, 너는 나한테 감사하지 않으니까 안 비춰줄래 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마치 주님께서 선인에게나 악인에게나 모두 비를 내려주시듯이 마찬가지, 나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누구 때문에? 사람 때문이 아니라 하느님 때문에. 내가 빛 안에 머물면서 내 안에 기쁨이 넘치고 내 안에 생명력이 넘치는 게 첫 번째입니다. 일단은 내가 빛 안에 머물러야 될 거 아니에요. 빛도 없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을 비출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첫 번째는 내가 평화를 누려야 된다. 기쁨을 누려야 되는데 누구 안에서? 하느님 안에서. 돈 때문에 기쁘거나 평화로운 게 아닙니다. 누구 때문에? 하느님 때문에. 그러니까 돈이 없고 때로는 뭔가 부족해도 누구 때문에? 하느님 때문에 감사하고 기도하고 기뻐하는 거죠. 그러면 하느님께서 나에게 주십니다. 그러면 나는 어때요? 감사하니까 어때요? 그래, 내가 받은 모든 것이 하느님의 것이니까. 또 인간적으로 믿음의 체험이 별로 없어도 우리 알잖아요. 내가 죽은 다음에는 내 거 아니니까 있는 동안에 쓰자. 누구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나만 위해서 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베풀자. 이게 뭡니까? 이게 빛이라는 거죠. 그러니 힘들어하는 사람에게 위로의 한마디를, 또 나를 통해서 우리 가족들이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이 기쁠 수 있도록. 성당에 와서도 마찬가지지. 옆 사람 보면서 소 닭 쳐다보듯이 말똥말똥 보는 게 아니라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뭐 주구장창 얘기하라는 게 아니라 하느님 바라보면서 기도해야지. 근데 밖에서 만났을 때, 그 다음에 갈 때도 어, 좋은 하루 되세요? 이렇게 한마디가 사람을 살리지 않습니까? 집에서도 마찬가지지. 지나간 일 다 끄집어내가지고 왜 그랬어, 왜 그랬어 따지고 드는 게 아니라 힘든 사람에게는 어 그래도 당신이 있어서 내가 행복하다고, 이 말 한마디가 사람 살립니까 죽입니까? 여러분들 집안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야, 여보, 난 자기 때문에 행복해 라는 게 좋아요? 아니면 지긋지긋해 하는 게 좋으세요? 어떤 게 좋으세요? 어, 상관없어? 어떤 말을 하든? 아닙니다. 그러면 상대방의 말 한마디 때문에 내 기분이 왔다 갔다 한다면 내 말 한마디 때문에 상대방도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좋은 말 해야 되겠죠? 근데 내 안에 기쁨이 없는데 어떻게 좋은 말을 해? 표정은 다 죽어가고 있고, 그러니까 뭐라 그래? 썩소. 미소가 아니라 썩소지. 썩소가 뭐예요? 썩은 미소. 그러니까 얼굴에 뭐가 가득해? 우울이 가득하고 수심이 가득하고 분노가 가득하니까 이게 튀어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착각하면 안 돼요. 내가 뭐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고요? 아닙니다. 본인이 본인을 몰라요. 안에 뭐가 없는 거야? 기쁨이 없는 거죠. 또 뭐가 없어요? 생명력이 없죠. 그러니까 몸이 어떻게 느껴? 얘는 생명력이 없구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다. 빨리 늙어야 되겠다. 이러면서 힘이 자꾸 빠지는 거야. 그러니까는 일주일 사이 확 늙어버리지. 근데 하느님 때문에 어, 나는 기쁩니다. 나는 즐겁습니다 하면서 베푸는 사람은 얼굴이 어때요? 젊어. 왜? 하느님의 영광이 가득하기 때문에. 비록 주름은 있어도 주름도 이뻐. 근데 안 그러면 어때? 주름 지면 가뜩이나 못생긴 얼굴에 행복도 없으니 사람을 죽입니다. 그러면 대화 안 돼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뭐다? 소금이니까 어떻게 되겠다? 녹아야 되겠다. 베풀어야 되겠다. 나는 빛이니까 어떻게 되겠다? 다른 사람을 비추어야 되겠다 하면서 세상을 살아가는 겁니다. 아셨죠? 그러니 오늘 다 까먹어도 어쨌든 어떻게 해야 되겠다? 베풀어야 되겠다. 그냥 하느님 나 힘든데 왜 나를 외면하십니까? 라고 고집부리지 말고 나의 무엇이? 의로움이 내 앞에 갈 수 있도록, 주님 제가 비록 가진 것이 별로 없고 지금 상태도 안 좋고 우울하고 화가 나고 미워지고 어쨌든 부정적인 감정이 가득하지만 그래도 하느님 당신대로 하면서 성호를 걸면서 입으로 베풀겠습니다. 눈빛으로 베풀겠습니다. 가진 것으로 베풀겠습니다. 내 의로움이 앞서갈 수 있도록, 그러니 저를 자비로이 지켜봐 주십시오 할 때 주님의 무엇이? 영광이 내 뒤를 지켜주신다. 아셨죠? 성경 못 외워도 이럴 때 좀 외우세요. 이럴 때. 제발 좀 이럴 때 단편적으로라도 이게 어디서 나왔는지, 불경에 나왔는지 아니면 꾸란에 나왔는지 이러면 대화 안 돼요? 안 됩니다. 그래서 정말 제대로 실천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그냥 막연하게 와서 막연하게 청하면 주님은 막연하게 주십니다. 그러지 말고 확실하게 청하세요. 주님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나열하지만 말고 주님 저의 무엇이? 주님 제 무엇이? 의로움이, 제 무엇이? 의로움이 앞서갈 수 있도록 뭐 하겠습니다? 베풀겠습니다. 딴 거 다 까먹으셔도 돼요. 이거 까먹지 마세요. 뭐 하겠습니다? 베풀겠습니다. 그러면 그 순간 나는 무엇이 됩니까? 소금이 되고 빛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 일주일 그렇게 살고 하느님 안에 머무세요. 그러면 하느님은 나를 채워주십니다. 잠시 눈을 감으세요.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러나 소금이 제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다시 짜게 할 수 있겠느냐? 아무 쓸모가 없으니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짓밟힐 따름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산 위에 자리 잡은 거울은 감추어질 수 없다. 등불은 켜서 함지 속이 아니라 등경 위에 놓는다. 그렇게 하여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비춘다. 이와 같이 너희의 빛이 사람들 앞을 비추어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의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여라. 세상의 빛이 될 때, 세상의 소금이 될 때 우리는 하느님 안에 머무는 거죠. 하느님께서 채워주십니다. 때론 아깝죠. 때론 굳이 이렇게 살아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베푸는 선행은 돌아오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 사람이 갚기 때문이 아닙니다.
큰 것을 보세요. 내가 선행을 베풀 때 나는 빛이 되고 나는 소금이 됩니다. 하느님 안에 머물 수 있다는 거죠. 믿음이라는 것은 세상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하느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때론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괴롭고 너무나 부정적인 생각이 나를 휘감을 때에도 오로지 하느님만 바라보고 듣는 마음으로 할 수 있는 만큼 보이는 만큼 그분의 뜻을 실천하는 거죠. 바로 자선, 베푸는 겁니다. 그렇게 베풀고 나머지는 주님께 맡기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